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토피키 임재영입니다. 오늘도 아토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밤새 긁어서 상처투성이가 되고 피나고 진물난 그 상처가 쓰라리고 따가운 아침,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유산균이 아토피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약국이나 건강기능식품 코너에 가면 고함량 유산균이라고 광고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과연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마케팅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핵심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아토피와 장건강 정말 연결되어 있을까? 둘째, 유산균이 어떻게 아토피에 도움이 되는가? 셋째, 어떤 유산균을 선택해야 하는가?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 면역세포의 무려 70에서 80%가 장에 모여있다는 사실. 그래서 장 건강이 피부 건강과 직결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토피 관리의 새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토피는 피부병인데 왜 장 건강이 중요할까요? 의학계에서는 이걸 장-피부축, 영어로는 gut skin axis라고 부릅니다. 우리 장에는 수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어요. 이 미생물들의 균형이 깨지면 장벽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장누수증후군 또는 새는 장 증후군, leaky gut syndrome이라고 하는데요. 이 장벽이 약해지면 뭐가 문제일까요? 원래는 장 안에만 있어야 할 독소, 미생물, 덜 소화된 음식물들이 장벽을 뚫고 혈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이걸 침입자로 인식하고 공격하기 시작해요. 이 과정에서 전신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 염증 반응이 피부로 나타나는 게 바로 아토피 피부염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2025년에 고려대학교 김희남 교수 연구팀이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산모의 장내에 있는 특정 병원성 세균, 피칼리박테리움이라는 세균과 식이섬유 섭취 부족이 자녀의 아토피 발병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 면역세포의 70에서 80%가 장에 있습니다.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면역체계가 전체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아토피, 알레르기, 각종 자가면역 질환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토피를 단순히 피부만의 문제로 봐서는 안 되고요. 장 건강부터 챙겨야 근본적인 해결이 가능한 거죠. 그럼 이제 핵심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산균이 정말 아토피에 도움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유산균이 아토피를 완화시키는 메커니즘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장내 환경 개선입니다.
유산균은 이름 그대로 산을 만들어냅니다. 장을 약산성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유익균은 산성 환경을 좋아하지만 유해균은 산성 환경에서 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산균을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은 늘어나고 유해균은 줄어들게 됩니다. 두 번째, 피부 장벽 기능 강화입니다. 2022년 서울대병원 김지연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비피더스균이 피부 장벽 기능 장애를 완화하고 아토피 피부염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혔어요. 또한 2017년 삼성서울병원 안강모 교수팀은 우리나라 김치에서 추출한 락토바실러스균이 아토피 증상을 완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유산균이 장 건강을 회복시키면 그 효과가 피부까지 전달되어 피부 장벽도 함께 강화되는 거예요. 세 번째, 면역 조절 효과입니다. 아토피는 사실 면역 체계의 과잉 반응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TH1과 TH2라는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아토피 환자는 TH2 쪽으로 너무 기울어져 있는 거죠. 유산균은 이 불균형을 바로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TH1과 TH2의 균형을 맞춰주고 과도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거죠. 그럼 언제부터 효과가 나타날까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유산균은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1, 2주차에는 장내 환경 개선이 시작되고 3, 4주차에 면역 반응 조절이 일어나고 5, 6주차에 피부 장벽이 강화되면서 7, 8주차쯤 되어야 가려움증 완화 같은 체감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소 8주, 즉 2개월은 꾸준히 먹어야 효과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실용적인 부분입니다. 어떤 유산균을 선택해야 할까요? 약국이나 마트에 가면 유산균 제품이 수십 가지인데 어떤 걸 골라야 할지 정말 헷갈리시죠? 제가 5가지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균주를 확인하세요. 모든 유산균이 다 같은 게 아닙니다. 아토피에 효과가 있다고 연구된 균주들이 따로 있습니다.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 이런 균주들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제품 라벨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함량을 체크하세요. 고함량이라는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건 숫자입니다. CFU라는 단위로 표시되는데 Colony Forming Unit, 이 약자로 살아있는 균의 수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100억에서 500억 CFU 정도가 적당하고 아토피 같은 증상 개선을 위해서는 500억에서 1000억 CFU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함량이 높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균주의 종류와 생존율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생존율을 확인하세요.
유산균은 위산에 매우 약합니다. 아무리 좋은 균주를 많이 먹어도 위에서 다 죽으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장까지 살아서 도달할 수 있도록 코팅 기술이 적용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제품 설명서에 장용성 코팅, 위산 저항성, 특허 캡슐 같은 표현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복합 균주 제품을 추천합니다. 한 가지 균주보다는 여러 균주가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 더 효과적입니다. 우리 장에는 수백 종의 미생물이 살고 있는데 다양한 균주를 섭취하는 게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겠죠. 다섯 번째, 프리바이오틱스가 함께 들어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익균 자체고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의 먹이입니다. 식이섬유 같은 성분들이 프리바이오틱스인데 이거에 함께 들어있다면 유익균이 장에서 더 잘 자랄 수 있게 되겠죠. 요즘은 둘 다 들어있는 신바이오틱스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추가로 주의사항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냉장 보관이 필요한 제품인지 확인하시고요. 일부 균주는 상온에서 좀 빨리 죽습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복용 중이라면 유산균과 최소 2시간 간격은 두고 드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항생제가 유산균까지 죽일 수 있게 되거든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럼 유산균만 먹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유산균은 도구일 뿐이에요. 생활습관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진짜 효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 루틴인데요. 일어나서 공복에 유산균을 먼저 드세요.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아침 식사를 하시면 좋습니다. 통곡물, 채소, 과일 같은 것들이요. 식이섬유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고요. 하루 최소 25g 이상의 섭취를 목표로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점심 루틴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고요. 하루 1.5에서 2리터는 마셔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장 건강의 최대의 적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 10분이라도 걷기와 같은 산책을 하시거나 심호흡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시면 좋습니다. 저녁 루틴은 저녁에는 발효식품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청국장 같은 우리나라에서 친숙한 전통 발효식품들이 정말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에는 자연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충분한 수면도 필수입니다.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는 꼭 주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시간에는 장 점막이 재생됩니다. 그리고 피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가공식품, 고당분식품, 트랜스지방 같은 것들은 장내 유해균을 증식시킵니다. 과도한 음주도 장 점막을 손상시키니까 피하시는 게 좋겠죠.
기억하세요. 아토피 관리는 통합적 접근이 필요한 겁니다. 유산균 섭취, 피부 보습, 장 건강 식단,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이 모든 게 함께 이루어질 때 비로소 근본적인 개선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아토피는 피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둘째, 유산균은 장내 환경 개선, 피부 장벽 강화, 면역 조절을 통해 아토피 완화에 도움을 준다. 셋째, 효과를 보려면 최소 8주 이상은 꾸준히 섭취해야 된다. 넷째, 올바른 균주와 충분한 함량, 그리고 생존율을 고려해서 제품을 선택해라. 다섯째, 유산균만으로는 부족하다. 생활습관 개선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실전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최소 8주 이상 유산균 꾸준히 섭취하기, 하루 식이섬유 25g 이상 섭취하기, 발효식품 매일 한 가지 이상 먹기, 피부 보습과 장건강 관리 동시에 하기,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하기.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산균이 만능은 아닙니다. 과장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개인차가 있어서 누구는 2주만 해도 효과를 보고 누구는 3개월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토피가 심한 경우에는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산균은 보조수단이지 치료제가 아니라는 걸 명심하시고요. 하지만 장 건강을 개선하는 건 아토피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유산균을 먹고 큰 효과를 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아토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8주 챌린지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댓글로 경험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크게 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어떤 게 좋을지 댓글로 궁금한 주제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